나쁘진 않아. 이게 데우니까 과육이 훨씬 많아져요. 애들이 뭔가 빵빵하게 과육이 뭔가 훨씬 많아져서 확실히 그 유자차 느낌이라는 게 뭔지는 알겠는데 그냥 귤차 느낌이긴 하다.
빵빵하게? 과육이? 유자?
나 근데 먹었었는데
<clears throat>
굳이 귤을 데워서 먹을 정도는 아니다.
나 하필 데운귤 먹고 갈래?
아니야, 맛있어. 뭔가 목도 따뜻하고 몸도 따뜻하고.
그렇지만 이제
근데 찬이는 그렇게 생각할 수 있어. 찬이는 딸기도 못 먹고, 찬이 넌 딸기도 못 먹잖아. 찬이 너는 또 찬이 뭐 못 먹지? 찬이 편식쟁이잖아.
별미일 수 있는 거지. 그래 그래.
찬이 콩국수도 못 먹고.
릴파 언니가 이렇게 또 좋아하는데 그 누구에게는 이제 별미인 거지.
오.
그럼 그 입맛은 또 개인마다 다른 거니까.